아, <clears throat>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삼 대 절기를 지켰어요. 첫 번째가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맥추절인데, 이 맥추절은 우리가 잘 알듯이 오순절, 초실절, 칠칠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수장절인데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해방 기념일이고요. 맥추절과 수장절은 감사절기입니다. 이러한 전통을 따라서 오늘날 우리의 교회도 일 년에 두 번 감사절을 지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맥추절은 상반기에 대한 감사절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맥추절은 보리와 밀을 거두고 난 이후에 첫 번째 추수를 하고 하나님께 감사한 절기지요. 오늘 우리는 어, 보리를 심거나 밀을 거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보다는 상반절 감사다, 그 다음에 추수감사절은 일 년 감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다른 절기와 달리 유독 감사절만큼은 두 번이나 지키게 하셨을까? 그것은 우리 신앙과 삶에 있어서 감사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감사는 성숙한 신앙인의 증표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신앙의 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감사는 우리의 신앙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늘 감사할 수 있는 성도는 신앙이 좋은 사람이고요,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감사하라, 이렇게 누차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매일의 삶 속에서 항상 감사 신앙을 유지한다는 것은 여러분 솔직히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때는 감사가 넘치지만 어떤 때는 원망과 불평 혹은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그것은 어떤 조건이 충족될 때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조건부 감사지요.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여기에 맹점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나 이유에 의해서 감사하는 게 당연해 보이지만 그렇게 감사하려고 하니까 진짜 감사할 수가 없게 됩니다. 조건이나 외적인 이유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변화무쌍하지요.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습니다.
권세, 명예, 건강 모든 게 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건으로 감사하려면 우리는 감사 생활에서 실패합니다. 인간 조건이 변화무쌍할 뿐만 아니라 설사 그 조건이 유지된다 하더라도 같은 조건이 계속 되면 우리는 싫증을 느껴요. 우리는 어때요? 우리의 삶이 점점 점점 계속 좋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후퇴하는 건 당연히 감사의 조건이 아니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현상 유지만 해도 우리는 불평합니다. 왜 점점 나아지지 않을까? 왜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러분, 후퇴해도 불평이요, 현상 유지를 해도 불평이요. 조건이 좋아야지만 감사가 된다면 우리는 거의 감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실제 현실 속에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날마다 막 좋아집니까? 눈에 띄게 막 발전을 합니까? 우리의 삶은 항상 up down이 빈번합니다. 좋아질 때가 있고 나빠질 때가 있죠. 그러니까 대부분 성도들이 조건에 따라서 늘 왔다 갔다 흐렸다 갰다 합니다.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항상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 감사하는 패턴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조건부 감사가 아니라 무조건적인 감사. 조건부 감사가 아니라 언제나 감사. 그러면 어떤 환경과 조건 가운데서도 우리는 늘 감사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예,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또한 지금 우리 주변에도 그런 신앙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어요. 감사를 입에 달고 있는 분들이 여러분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툭 치면 감사해요. 예? 발표도 감사합니다. 우리 주위에 그런 분이 있다니까요. 그러므로 우리라고 못할 게 없습니다. 그들이나 우리나 동일한 하나님을 믿기에 나도 가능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비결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항상 행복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 찬양이 나옵니다. 당시 하박국이 처한 현실은 외적인 조건으로 볼 때 전혀 전혀 감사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든 감사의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사람의 감사보다 어떤 성경의 감사의 내용보다 더 풍성한 감사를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 비결을 한번 잠시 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당시 이 본문의 상황은 비씨 칠 세기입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 바벨론 제국이 위세를 떨치던 그런 시대가 비씨 칠 세기예요. 하나님은 심각한 죄악 가운데 신앙도 도덕도 타락한 이 유다 백성을 징계하려고 작정을 하셨고, 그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한 도구로 그 당시 최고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을 지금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려고 하고 계십니다. 하박국이 이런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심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 심적 부담과 고통이 어떠했는지 오늘 십육 절은 우리에게 하박국의 마음을 소개하고 있어요. 함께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그 계획을 하박국이 들었어요. 이 민족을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리라. 그래서 십육 절에 내가 들었으므로, 이 말은 그 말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지금 하박국이 어때요? 창자가 흔들렸다 그래요. 입술이 떨렸다는 거예요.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하박국의 마음이에요. 이러한 전쟁의 위협 가운데 유다가 처한 조건은 처참할 정도입니다. 이제 풍전등화와 같은 민족의 운명이에요. 그리고 또한 내적인 조건을 한번 보십시오. 외적인 조건은 지금 그러합니다. 내적인 조건은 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멘. 모든 게 다 없습니다. 여기 보니까 부정어가 여섯 번 나와요. 못하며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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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반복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당시 이스라엘의 삼 대 과실수가 무화과, 포도, 감람, 올리브입니다. 과수원마다 농사가 안 됩니다. 밭도 마찬가지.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다 짓밟혀 버립니다. 먹을 게 없습니다. 가축들은 죽어갑니다. 우리의 양이 없어요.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 인간적인 조건으로 보면 완전 절망입니다. 외적인 조건이 그래요. 내적인 조건이 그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상황에서 과연 감사할 수 있을지. 우리는 조금만 있다가 그거 없어져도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죽는다고 합니다. 하나님 없다고 합니다. 살기 싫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과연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우리 눈에 볼 때는 정상입니다. 감사의 이유가 한 가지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경우가 있지요. 건강하던 사람이 건강을 잃어버립니다. 부유하던 사람이 물질을 잃어버립니다. 지위가 높던 사람이 그 자리에서 내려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감사의 이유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박국은 이러한 심각한 위기 속에서 지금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곧 하박국의 신앙입니다. 오늘 그 신앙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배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박국이 감사할 수 있었던 그러면 근거가 무엇인가? 이렇게 십육 절, 십칠 절의 암담한 분위기에서 십팔 절을 보시면 극적으로 지금 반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십팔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이 감사할 수 있었던 유일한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외적인 조건, 내적인 조건은 다 망했어요. 아무런 감사의 조건이 없어요. 딱 하나 하박국에게 감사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 모든 안 좋은 조건들을 다 덮어버렸어요. 다 덮어버렸어요. 하박국의 유일한 감사의 근거, 바로 하나님. 하박국은 그런 절망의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 때문에 감사의 찬양을 부르고 있어요. 인간 조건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지만 딱 하나 남은 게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자신의 구원이 되시고 힘이 되시는, 세상 모든 게 다 사라지고 모든 것을 다 빼앗긴데도 하나님은 항상 자신과 함께 하심을 하박국은 고백하고 있어요.
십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하박국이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에게 아무것도 없었지만, 고통과 궁핍만 있었지만 그 모든 역경을 이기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이 사실을 하박국은 굳게 믿었습니다. 비록 바벨론을 통하여 어려움을 겪지만 하나님께서 자유와 해방을 이 민족에게 주실 것이라는 이 사실을 하박국은 굳게 믿었어요. 그리고 결국에 가서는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가 알듯이 승리하게 해 주셨습니다. 십구 절에 기록된 이 사슴의 이미지는 굉장히 날렵하고 활기찬 모습입니다. 높은 곳은 승리자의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함께 해주시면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하박국의 마음속에 기쁨이 샘솟듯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세상의 모든 조건들은 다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기쁨과 감사 그리고 찬양의 조건이 된다면 언젠가는 실망하고 기쁨도 감사도 찬양도 다 상실하고 말 거예요. 행복하지도 못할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함이로다. 우리가 잘 아는 구일일 테러 현장 속에서 그 뉴욕 쌍둥이 빌딩이 다 무너졌습니다. 한순간에. 지금 그 빈 자리를 가리켜서 뭐라고 지금 명명을 하고 있냐면 그라운드 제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뭐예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 화려하고 그 멋진 건물이, 그 큰 건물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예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다는 겁니다. 인생의 모든 조건이 이와 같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라지지 않고 변치 않는 것을 기쁨과 감사의 이유로 삼아야 됩니다. 그것이 뭡니까? 주의 말씀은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 우리를 실망시킵니다. 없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모든 물질 다 사라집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믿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이 우리의 재산 목록 일 호가 돼야 돼요. 유명한 디엘 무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 자신을 믿어보라. 반드시 실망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을 믿어보라. 어느 날 죽거나 이별하게 될 것이다. 명예나 돈을 믿어보라. 어느 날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보라. 그러면 후회 없는 삶을 살 것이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 그러기에 하박국은 정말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가장 행복한 인생입니다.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감사할 수 있고 이렇게 기뻐할 수 있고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면 여러분 더 이상 바랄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확실히 만난 사람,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사는 사람, 그는 빼앗기지 않는 전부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최대 위기라 할 수 있는 죽음 앞에서도 감사 찬양하며 죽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무엇 때문에 기뻐합니까? 무엇 때문에 감사합니까? 무엇 때문에 찬양합니까? 겨우 물질이 풍성하기 때문입니까? 겨우 건강하기 때문입니까? 겨우 사업이 잘 되기 때문입니까? 겨우 직장에서 승승장구하기 때문입니까? 자녀들이 잘 되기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감사하며 찬양합니까? 기억하십시오. 그런 이유들이 있을 때만 감사한다면 만일 그 이유들이 사라질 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원망하시겠습니까? 고통스러워하시겠습니까? 죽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그 이상입니다. 감사의 외적인 이유들이 사라져도 우리에게는 여전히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인생 살다가 지금 현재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까? 혹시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믿는 성도는 일어나야 됩니다. 그럴 때조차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구원해 주실 겁니다. 다시 승리하게 해주시고 천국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세상의 조건들을 다 소유하고도 하나님을 놓치는 경우입니다. 하나님만 붙들면 다른 것은 이래도 저래도 좋습니다. 있어도 없어도 좋습니다.
오늘 맥추감사절 우리 자신을 곰곰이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과연 무엇 때문에 기뻐하며 무엇 때문에 고민하며 살아왔는지. 이제는 하박국처럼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열두 번 변한다 해도 저와 여러분은 믿음을 변치 않고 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진정한 성도, 행복한 그런 인생을 사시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